그래서 지금 2인분을 먹는데 양도 많고 음식이 다 맛있어요. 메인 요리가 일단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정말 여긴 이제 후회 없는 곳인 것 같아요. 이게 분위기 맛집인데 여보? 잘 왔다잉. 오! 나왔어, 나왔어. 오! 나왔어. 오, 감사합니다. 오. 이야. 이게 점심 특선 메뉴.
음.
연탄 불고기인가?
고추장 아, 어?
고추장 연탄 불고기? 와, 이것도 너무 맛있겠다.
고추장은 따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야오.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오. 네, 퍼줄게 여보.
와, 어.
와, 이거 된장인지 청국장인지 모르겠는데 냄새가 좀 청국장인 것 같지? 진짜 맛있겠다.
청국장 냄새도 나도.
그치? 배고팠어.
음.
진짜 푸짐하다.
맛있게 먹어.
이게 1인분에 10,000원이야. 점심 특선이라서.
어,
근데 메뉴판에는 아예 없거든? 안 써있는데 아무튼 점심 특선이야.
어. 배고팠으니까 빨리 먹읍시다.
빨리 먹자.
청국장이네.
청국장이야?
음,
오. 고기 먹어봐, 고기. 와. 고기, 고기. 맛있나요?
음, 맛있어.
짱이야? 저거 숯불 냄새 나겠다, 이거.
숯불향 많이 나.
맛있겠다.
맛있다.
음.
내가 좋아하는. 먹을 게 너무 많아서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반찬도 되게 깔끔해.
진짜 맛있다.
음.
진짜.
고추장에 이건 따로 쌈장이 없고 고추장에다가.
이렇게 고추장 해서.
고추장.
와, 훌륭하다. 진짜.
고추가 너무 많이 났어. <laughs> 좀 많이. 다가 나는 밥을 넣겠어. 맛있다. 저리
아.
감사합니다. 반찬이 자극적이지 않고 깔끔하다.
음. 음. 꽤 다 맛있는 것 같아. 가짓수도 많고. 우리가 오늘 갈 곳이 있잖아요. 동두천에.
어.
거기를 가면서 근처에 맛집을 여러 군데를 알아봤는데 한 추리고 추려서 한 6군데가 나왔는데 솔직히 여기 평점도 제일 좋고 리뷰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리뷰를 좀 믿어볼까 하고 사실 여기로 오게 됐는데 왔는데 나 이렇게 분위기도 이렇게 좋을지 몰랐고 그래서 지금 2인분을 먹는데 양도 많고 음식이 다 맛있어요. 메인 요리가 일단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정말 여긴 이제 후회 없는 곳인 것 같아요. <laughs> All clear.